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절대 밥 먹을 때 보시지 마세요. 이거 이렇게 할 거예요. 절대 보시지 마세요. 왜 보시지 말라 하면, 아이고, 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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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쟁 쟁 쟁 쟁 쟁. 어, 이거다. 이거 때문이죠. 상황극 시작. 랄랄라 오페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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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.
발레하면서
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딴 이게 뭐지? 마셔봐야겠다. 노는 게 제일 좋아. 한 번만 내 노래 실력이 굳었나?
너 왜 그래? 참, 왜, 왜 그래? 왜 그래?
아, 나 내 노래 솜씨 좀 들어봐. 알았어? 왜 그래? 딴딴딴딴딴딴 또 웬일이야? 난 친 적도 없는데? 하우 레스트 호우
뭐 헐리우 남자들이 이러면 장장에 좋아 죽어.
오미나에요.
어. <laughs>
응. 내가 노래 솜씨를 들어봐.
노는 게
노는 게 제일 좋아. 어때?
그건, 그건 트름이야.
뜬뜬뜬 뜬뜬뜬 뜬.
피 흘리고 있어?
네, 그렇습니다. 뜨드뜨드뜬 뜨든 뜬뜬 뜨드뜨뜨뜨 뜨든 뜬뜬뜬뜬뜬뜬 뜨든. 안녕히 계세요.